521번 풀이. 1,a에서 곡선 y는 fx로 잡을게, 알겠지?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에 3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도록 해야 된대, 맞지? 책 오른쪽에 이 그림 나오는데 별로 필요가 없지, 맞지? Prime은 3x제곱 마이너스 3. 이 위에 점 얼마? T, 안 보는 사람이 있어. 마이너스 3t. <laughs> 안 보는 사람이 있다고 딱 돌아보니까 웃는 사람이 있더라고. 있어. 본인이 좀 죄책감이 있는가 봐. 자, 요 위에서 맞지? 자, 기울기는 어떻게 돼 그러면? 3t제곱 마이너스 3의 기울기를 가지고 얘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서, 맞지? 그 직선이 몇 개가 나와야 돼? 3개가 나와야 되지. 즉 접점으로 돼 있는 t값이 3개가 나온다는 소리잖아. 만들자. Y 마이너스 t세제곱 마이너스 3t는 3t제곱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t. 근데 얘가 누구 지난다고? 1,a 앞에 쓸게. 1,a를 지나야 돼. 그러면 a 마이너스 t세제곱 더하기 3t는 1 들어갔지? 전개하면 3t제곱 마이너스 3t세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3t. T 있는 거 전부 다 오른쪽으로 넘어가. T세제곱 더하기, 거짓말했네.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2t세제곱, 제곱 있는 건 요거니까 3t제곱 3t 날아갔고 마이너스 3은 a야, 맞지? 그럼 얘랑 얘랑 교점이 몇 개 나와야 된다? 3개 나와야 된다. t값 3개잖아, 맞지? 자, 이거 ft라 잡고 그래프 그리자. 미분해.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6t 마이너스 6t 묶어내면 t 마이너스 1은 0 되는 거. 0하고 1에서 음수 뒤집어지고 0과 1, 0과 1에서 음, 양, 음. Y는 fx 그래프. 0 넣으면 얼마? 마이너스 3. 1 넣으면 마이너스 2네. 맞지? 여기가 1, 마이너스 2야. 그러면 x축은 여기 위에 이렇게 x축, 여기에 y축 이렇게 있는 그래프라고. 됐어? 그러면 누구? y는 a가 지나갈 거야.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져야 되면은 요 사이 지나가야 되네, 맞지? A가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3 사이. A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이고, 이 세 개가 누굴 말하는 거라고? t 값을 말하는 거야, 맞지? T가 세 개가 나와야 점이 세 개가 나오는 거지. 접점 세 개가 나오는 거고 그래프 접선이 세 개가 나오는 거잖아. 그래서 이렇게 방정식 활용으로 푸는 거지, 맞지?